선수의 움직임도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이제 7명의 선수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2번 김태한 선수가 계속해서 길게 끌어갑니다. 이어서 마크하는 3번 양희천, 그 바깥쪽에서 6번 최원호, 그 뒤쪽에서 1번 정지민, 그리고 7번 송경방 선수입니다. 자, 대열 바깥쪽에서 먼저 움직이는 3번 양희천 선수 5연속 입상에 도전하고 뒤쪽으로 1번 정지민, 가운데는 6번 최원호, 안쪽으로 2번 김태한의 대결입니다. 3번 양희천, 6번 최원호, 3번, 6번 뒤쪽에서 1번과 5번이 3위권에서 경쟁을 펼친 준비하는 선수들 점점 빨라집니다. 7번, 4번, 5번, 6번, 2번, 1번, 3번 선수 대열이 1열로 이제 한 바퀴 접전을 남겨놓습니다. 아직까지는 대열의 변화가 없는 상황입니다. 대열 선수 여전히 7번 임대승, 그 뒤쪽으로 4번 이진국 선수가 대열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4번 이진국이 선두, 이어서 5번 정현교, 그 뒤쪽에서 6번 임진섭, 바깥쪽 1번 김재영의 대결입니다. 4번 이진국, 5번 정현교, 6번 임진섭, 5번, 4번, 5번, 6번, 4번. 6번, 7번, 2번, 1번, 3번, 4번, 5번 선수 더 빨라지는 한 바퀴 승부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1번 이진웅 선수가 어제 이어서 오늘 또 한 번 선행력을 자랑합니다. 이어서 마크하는 3번 박성순, 1번과 3번 선수가 대열 앞선을 장악했고, 이어서 5번 구동훈 뒤쪽으로 7번 윤여범 선수 대열 네 번째 있습니다. 1번, 3번, 5번, 7번 선수가 마지막 결승선을 바라봅니다. 1번 이진웅과 3번 박성순의 2파전입니다. 1번 이진웅, 3번 박성순, 뒤쪽 7번 윤여범이 3위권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자,
3코너 통과, 서서히 피치를 올리는 6번의 김옥철 선수입니다. 이어서 바깥쪽 3번의 여민호가 마크, 뒤쪽에서 반격하는 5번의 김광호 선수입니다. 6번과 5번, 뒤쪽 3번과 2번 선수 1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 계속해서 6번의 김옥철 선수, 마크는 5번의 김광호 선수, 뒤쪽에는 2번의 손동진, 안쪽에는 3번의 여민호가 버티고 있습니다. 6번, 5번, 뒤쪽 3번과 2번 선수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 6번의 김옥철, 바깥쪽 5번의 김광호, 6번과 5번. 이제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바깥쪽으로 빠져나오기 시작하는 7번의 노형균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스포트하는 7번의 노형균이 대위로 훌쩍 넘어갑니다. 뒤쪽에서 6번의 천우성이 마크하고 있고, 이어서 바깥쪽에서 1번의 최민호, 안쪽에는 3번의 유다훈 선수입니다. 7번, 6번, 뒤쪽에서 1번과 3번 선수 이제 3코너 통과. 선두는 7번의 노형균, 뒤쪽에서 6번 천우성이 역전을 노립니다. 안쪽 7번, 바깥쪽 6번, 7번, 6번, 6번과 7번.
3번 선수 이제 3코너 통과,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1번 황정현 선수 4코너 돌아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1번 황정현 선수의 선행 스퍼트, 바깥쪽 따라붙는 2번의 배정현 선수와 이어서 5번의 박민호, 안쪽에는 6번의 전종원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1번, 2번, 5번, 6번, 4번 선수 이제 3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 1번의 황정현 선수 한 바퀴를 끌어가고 뒤쪽에서 2번의 배정현 선수와 뒤쪽에서는 5번과 4번 선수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 2번, 1번, 2번, 1번, 5번.